오늘 만들 움직이는 말은 이렇게 멋진 꼬리도 있고요. 얼굴도 있어요. 다리 아랫부분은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으로 잘라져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재밌게 만들어 봐요. A4 용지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색종이로 접게 되면은 이게 걸어 다닐 때 너무 가벼워서 그런지 힘이 없어서 잘 넘어지게 돼요. 그래서 A4 용지나 노트 이런 식의 조금 두꺼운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에 자를 가져다 대고 5cm, 그 다음은 10cm, 마지막은 15cm가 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자를 이번에는 옆에다가 가져다 댈 거예요. 1.5cm씩 1.5, 1.5, 1.5 되는 부분에다가 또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자를 가져다 대고 얘도 아까와 똑같이 1.5cm, 1.5cm, 1.5cm씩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마지막 윗부분이 되겠네요. 이렇게 마지막 윗부분도 5cm씩 표시를 할게요. 좀 더 정확하게 자르려고 왼쪽, 오른쪽, 아래, 위 되는 부분에다가 모두 다 이렇게 표시를 한 거고요. 이제 점을 따라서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네모를 다 그리고 나서 우리 오른쪽부터 0.4cm가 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줄게요. 0.4. 그리고 0.4 정도 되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곡선을 그려줄 거예요. 곡선. 위에도 마찬가지로 0.4cm 되는 부분을 표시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곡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가위를 준비해서 모두 오려줄 거예요. 모서리 부분도 모두 다 이렇게 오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선 부분 있죠? 왼쪽에 두 개, 오른쪽에 두 줄 이렇게 오려줄게요. 그 다음 가운데 있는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아래랑 위에를 접었다가 살짝 펼쳐주고요. 그 다음 왼쪽도 똑같이. 그 다음은 뒤로 뒤집어 줄게요. 한쪽은 꼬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어줄 거고요. 다시 펼쳐놓고 연필이나 볼펜 준비. 꼬리 있는 부분을 위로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잘 말렸죠? 그 다음 이제 머리 부분을 한번 접어볼까요? 머리도 위로 올려서 접었다가 다시 살짝 펼쳐줄 거고요. 그리고 아래로 살짝 내려 접어줄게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양 살짝 접혔죠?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하고 경사면이 있는 곳에 얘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그때부터는 걷기 시작할 거예요. 나는 근데 이 머리 모양보다는 이런 머리 모양이 더 좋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 머리를 한번 서로 만날 수 있게 모아서 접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반으로 접혔죠? 앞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 그리고 살짝 접혀져 있는 종이를 앞으로 꺼낼 거예요. 이 종이만 이렇게 살짝 꺼내주세요. 살짝 안쪽에 있었던 종이를 살짝 꺼내주기. 그 다음 윗부분을 꾹 눌러주게 되면은 앞에 머리만 튀어나와 있는 모양이 완성이 됐네요. 자, 요거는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었고요. 얘는 주의할 점이 있어요.
그냥 평평한 데 올려놨을 때는 이렇게 잘 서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약간 비스듬한 기울기가 있는 그런 경사면 위에 살짝 올려놔 봐주세요.
경사면이 있고 바닥이 너무 미끌미끌하지 않으면 이렇게 잘 걸을 거예요. 중간에 걷다가 멈추면 옆부분을 살짝 손으로 쳐주세요. 그러면 완성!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